안녕하세요, 신쿡입니다. 지금 두 시 오 분이에요. 두 시 오 분. 에스비에스 그 프로그램 이름이 뭐였더라? 오늘 요리하는 걸 촬영을 한대요. 오늘의 요리는 콩국수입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빨리 Get Ready With Me 시작할게요. 슉슉슉. 팩도 샥 떼어주고. 피부가 점점 좋아지죠? 저도 느끼고 있어요. 요거는 그 냉동실에 이거 얼리는 거거든요? 그냥 뭐, 아! 안 썼어. 프라이머를 코 전체하고 여기 양 볼 쪽에 저는 조금 할게요. 요즘 볼이 좀 울퉁불퉁해서. 이거는 빠야 라스트 코렉터라고 써있습니다. 여러분, 근데 뭔가 달라지지 않았어요? 느껴지시나요? 카메라를 바꿨거든요. 캐논에서 그 서포터즈? 그거를 신청을 했어요. 카메라를 지원받아가지고 이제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카메라도 받았다고요. 붉은기를 확실히 없애줬고, 클리오 킬커버 리퀴드 컬러 컨실러 오렌지인가? 네. 그거를 다크서클 밑에도 슉슉슉슉 발라줍니다. 파운데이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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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다. 지베르니 밀착커버 파운데이션 공삼 다크스킨. 여러분, 오늘 좀 어수선하죠? 죄송해요. 시간이 없어. 아니, 촬영을 집으로 온다고 해서 수락은 일단 하긴 하고 진행을 했는데 막상 집을 치우려니까 치울 게 너무 많은 거야. 아, 집 치우는데 진짜 힘들었어요. 전체적으로 파운데이션을 해줍니다. 오,
정성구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예.
뭐야?
이렇게 피부를 끝냈구가 아니라 컨실러를 안 했네요. 클리오 킬커버 팟 컨실러 진저.
팟 컨실러를 하고요. 살살살살 눌러줘서 세게 누르면 여러분 다들 알죠? 지워져요. 하나마나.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로 얼굴 전체를 한번 뽀송하게. 아주 소량만이에요, 여러분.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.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 플라워 블러셔 쉐딩 공팔 시나몬 모카. 그리고 살살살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딩 쉐딩 콧대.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터치 섀도우 팔레트 공일 브라운 노트. 삼각존을 싹 채우고 마몽드 크리미 틴트 컬러 밤 인스텐, 인텐스 블러드 오렌지. 입술색 한번 죽이고 오늘은 메이크업 여기서 끝났고요. 이제 머리 하고 오겠습니다. 삼십이 분! 삼십이 분 머리하고 올게요. 뿅! 옷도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왔습니다. 오늘 촬영 잘 할 수 있겠죠? 한 이제 십 분 뒤면은 도착을 하신다고 하니 떨려요. 촬영 끝나고 오겠습니다. 촬영은 끝났고요. 하, 힘들게? 힘든 것도 있었고 약간 안 힘든 것도 있었고 촬영은 잘 끝냈고요. 촬영본은 뒤에 첨부할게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꼭꼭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, 빠이빠이.